와, 구독자 천 명 달성! 영호야, 엄마 구독자 천 명 달성 축하합니다. 한 번만 해주세요.
그거지다 엄마.
나, 아, 영호야, 아야, 아야, 이건 아니고, 이건 아니고, 왜, 왜, 왜?
좋아요 구독 해주세요.
<laughs> 알림 버튼도요.
아예 우치도야.
<laughs> 댓글도요.
댓글도야.
사랑합니다.
사랑해주다.
쏭쏭TV.
소소티비.
안녕하세요. 쏭쏭티비의 김성입니다. 드디어 제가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. 우와! 감사합니다. <laughs> 사실 지금 가족들과 함께 공원에 놀러 왔다가 구독자 천 명이 달성됐다는 걸 지금 막 알게 돼서 너무 기쁜 나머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우선은 많은 분들 우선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자 천 명이 되었으니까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조건이 있어요. 첫 번째, 구독과 알람 버튼을 눌러주셔야 되고요. 또 댓글을 남겨주셔야 되는데 우리 아들이 우네요. 에, 울어요. 잠시만요. 자, 아들 좀 보고요. 자, 애가 진정이 됐습니다. <laughs> 자, 구독과 알림 버튼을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셔야 되는데요. 댓글에는요, 어, 뭐 좋아요 이런저런 이야기 의견도 같이 넣어주시면 좋고요. 이런 컨텐츠를 좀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의견이 좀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여튼 구독해주셔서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. 구독자 이벤트 선물 드릴게요. 많은 댓글 부탁드릴게요.
총 열 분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선물을 드릴지는 자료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.
많이 많이 응모해주세요. 당첨자 발표는요, 다음 주 십오일 스승의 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과 댓글 부탁드릴게요. 앞으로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 여러분 감사합니다. <laughs> 조카. 자, 쏭쏭TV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어, 좋은 컨텐츠 만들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요. 사랑해주세요. 여러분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